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 안녕.
개미.
오, 개미?
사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
사부님 안녕하십니까? 사부님 안녕하십니까?
자, 왼쪽으로 양손이 왼발을 잡아주세요. 손 준비해요. 다섯 손. 자, 이번에는
앞차기 하나, 둘, 그렇지, 여섯, 아홉. 오, 다음 시작! 그렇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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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파이팅! 격파 시작! 오!
재밌고
웃음이 많고 그리고 운동도 골고루 하고요. 그리고 또 민들레 태권도는 또 친구를 만들 수 있고 동생도 만들 수 있고 건강에 좋아요.
오, 건강에 좋아요.
장난감이랑 책도 많아요. 네, 저도 여기 잘해요. 저 여기 완전 좋아요. 짜잔, 고양이 포즈. 민들레가 좋은 이유는요, 줄넘기를 매일 해서 좋습니다.
민들레가 좋은 이유는 자연과 좋고 맨날 다니는 게 너무 시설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가 많이 좋아요.
여기 시설이 좋다고?
네.
좋았어요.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민들레 태권도장은 다른 태권도장보다 엄청 좋고 품새나 발차기를 잘하면 칭찬.
대회를 되게 많이 나가서 좋고, 그리고 애들이 되게 착해서 좋은 것 같아요.
시설이 좋다.
도장 시설이 좋다.
넓어서 좋다.
넓어서 좋고.
내가 있어서 좋다.
<laughs> 친구 강해져서.
강해져서.
칭찬표를 모으면 상품을 받을 수 있다.
포켓몬빵을 준다.
다음.
환경이 좋고 관장님이 인자하시고 사부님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인자하시고 태권도에 대해 좀 더 잘 알 수 있고.
민들레가 좋은 이유는 관장이 잘생겼고 코치는 잘생겼고 사부님도 예쁘기 때문입니다.
다음.
관장님이랑 사부님이랑 코치님이 착하고 잘생기고 예쁘시기 때문입니다.
밤띠돼서 좋아요?
민들레 태권도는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좋은 것입니다.
민들레 태권도는 모든 교육자분들이 모두 착하시고 인성도 좋으셔갖고 매우 편하게 배울 수 있었고요. 그다음에 태권도가 청결도 매우 좋아갖고 운동을 하는데도 매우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민들레 태권도는 최고의 시설과 최고의 <laughs> 청결을 자랑합니다. 또한 도장으로서 시범단의 퀄리티가 매우 높습니다.
박수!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